예, 문정왕후가 처음에는 세자를 임종을 잘해준 척했어.
아, 악질. 아, 아, 아. 그렇죠.
했는데 나중에 십칠 년 만에 아들을 낳으니까 어때요?
어, 그렇죠. 자기 아들 왕으로 삼아야 되니까.
욕심이 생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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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집장자잖아요. 내 아들을 왕으로 앉히고 싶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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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요놈이 있으면 안 돼.
그래.
이제 아들을 낳, 낳으니까 본심이 드러나요. 야심이 커져. 예, 불안하고 심리적인 압박이 있죠.
음,
예, 그때 그린 그림이 묵죽도입니다. 그 묵죽도가 낭떠러지가 있어요.
음,
낭떠러지가 있고 옆에는 집채만한 큰 뾰족하고 큰 바위가 있습니다.
음,
그 속에서 가늘게 솟아오른
어, 음,
그게 그게 인정이네 그것이.
대나무 네 그루가 있습니다. 그죠? 잎이 수없이 많이 달리고.
어,
그러니까 그 인종이 처한 현실을 잘 표현한 그림이 그 묵죽도.
음,
예, 그 그림 안에가 다 인종의 마음이 다 표현돼 있었어요.
읽어봐야 되겠다. 묵죽도.
묵죽도.
그러니까 이제 그, 그거를 그 어려울 때 그림을 그려가지고 내가 마음을 터놨던 하서 선생님에게 그 그림을 보여주는 거예요.
응, 응, 응,
하서 선생님 그 그림을 보고, 아, 우리 세자의 마음이 이렇게 있구나 하면서 알아챕니다. 예.
네네네네.
뿌리 가지 마디 모두 다 정의롭구나.
음.
굳은 돌은 벗이냐 우뚝 서 있네. 성스러운 우리 임금 조화를 짝하사 천지랑 함께 뭉쳐 어김이 없으셔라. 이런 시입니다. 이제 이 시를, 예.
아,
그래서 이제 세자마마 걱정하지 마세요. 저 큰 바위는 당신을 헤아리는 바위가 아니고 당신을 지켜주는 든든한
음,
진지다.
버팀목이 됩니다. 그리고 세자에 대한 충절을 맹세합니다.
음, 음,
음,
그 그림이 묵죽도예요.
음.
예.
음,
그래서 임금이 그림을 그리고, 예.
음,
그다음에 스승이, 예.
음,
시를, 신하가, 아, 답시를 쓴, 예.
집 답시 답시를.
군신 합작도 묵죽도가, 묵죽도가 탄생하게 되죠.
아, 갑자기 가슴이 뭉클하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아,
예.
묵죽도를 이제 나중에 그 어떤 분이 판각으로 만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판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판각을 잘 보관하라고 이백삼십 년이 지난 후에 정조대왕 다 아시죠?
아, 아, 네네네.
예, 개혁군주, 예, 멋진, 예, 영조, 예, 손자.
예, 영종의 아버지 정조. 응, 응, 영조, 어, 손자.
그래서 이제 그분이 직접 사비를 내줍니다.
응, 응, 응,
그래서 그 귀중한 보물이니까 필암서원에 잘 보관해라 해서 이 건물을 지어주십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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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조가.
예, 그래서 정조가 지어주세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하서 김인후 선생은 문묘에 배양시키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하서 김인후 선생님 평가할 때 우리가 그 호남에서 유일하게 문묘에 배양되신 분이라고 평가를 해요.
아,
문묘라는 건 다 아시죠, 여러분? 공자를 모시는 사당에 같이 입회가 올라가서 제사를 모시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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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호남에게, 호남에서는 유일하게 우리 하서 김인후 선생님만 계시다는 거예요. 문묘에 배양되신 분은.
음,
네, 그래서 그 묵죽도가 보관되어 있는 곳이 여기 경장각 건물이죠.
음, 음,
그래서 임금하고 관련이 돼 있으니까 지금 용 조각이 돼 있잖아요.
화려 화려하게 생겼네.
예, 화려하고 팔짝지붕, 그 다음에 용 조각이 돼 있고 단청도 아주 멋진 단청으로, 천연 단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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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네, 그런 사연을 가지고 있는 건물이 경장각이에요. 필암서원의 특색 세 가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음.
지금 앉아 계신 이 청절당, 음, 청절당이 보통 보면 밖을 향하고 있어요.
음. 네.
밖을 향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이쪽 우동사를 안을 향하고 있잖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잖아.
예, 우동사를 안을 향하고 있어요.
응.
예, 그것은 이제 우리 여기 호남권이 이게 땅이 이제 평지다 보니까 공부하는 학교가 밖을 향하고 있으면 밖의 시선으로부터 많이 침해가 되죠.
밖으로 나왔어.
예, 그런 원인도 있다 하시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그 우동사에 모셔진 하서 김인후 선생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우리 여기 공부하는 학생들이 항상 예를 지키면서 공부를 하라, 그런 뜻도 있답니다.
음.
예.
음.
첫째가 이제 청절당의 방향 배치가 우동사를 향하고 있고요.
아, 안으로 더 있다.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여기 서 있는 비 있죠.
네.
필암서원 계생비라고 적혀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육길 계자가 쓰여 있어요. 그래서 저게 저곳에는 뭔가 묶었다. 그럼 무엇을 묶었을까? <laughs> 저 제사를 지내잖아요. 우리.
네.
제사를 지내면 고기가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올라가죠.
올라가죠.
당연히. 예.
예, 그러면 짐승 뭐, 뭔가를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짐승을 저곳에 묶어 놓는답니다.
아.
묶어 놨다가 이제 이상이 있나 병이 들었나 새끼를 뵀나 며칠간 살펴보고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잡아서 예, 상에 올렸답니다.
아. 신성한 것을 올려야 되니까. 어디다 묶어요?
그래서 한, 한 며, 며칠 묶어 놓은 것 같아요.
아니, 어디다 묶으냐고.
아, 저기 이제 뭐 그 비에다가 묶었겠죠. 어, 비에다가 계생비.
이름이 뭐, 뭐라겠죠? 필암서 뭐라고? 개생비 그 개는 어떻게 써요?
기자 저기 가서 보시면,
매일개,
어?
예.
매일개, 그
개, 어, 개,
아, 묶을게.
수레창 옆에다가 실사변,
개 생비?
예, 생비, 예, 희생생자가 들어갑니다.
생비?
수레에다가 실로 묶었다. 그래서 실사가 들어가지.
피람! 뭐, 사진 찍어요.
한 번 더. I love 피람.
선생님 나와요.
피람!
임실에서 온 여인들, 공무원 태제 황금와를 낳는 황금오리들이 오셔가지고 필암서원에 우리 김양수 아카데미 메카의 군수였던 우리 김양수 군수님하고 같이 기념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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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